KnoWhy 425. What Does Mormon Teach Us About Ministering as Angels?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이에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그가 이를 행하셨음으로 인하여 기적이 그쳤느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그리고 천사들이 사람의 자녀들에게 성역을 베푸는 일도 그치지 아니하였느니라. 모로나이서 7장 29절. The Know. 모로나이서 7장에서 말씀하는 동안 몰몬은 교회의 형제 자매들의 삶에서 신앙, 소망, 사랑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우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복음을 성역하는 일에서 천사가 하는 역할을 상기시켰습니다. 이 말은 처음에는 어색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읽어보면 몰몬이 천사의 성역을 예로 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양떼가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보살펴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대저 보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영원으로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계시나니 보라, 그가 천사들을 보내사 사람의 자녀들에게 성역을 베풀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오심에 관하여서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선한 일이 임할 것을 드러내게 하셨느니라. 모로나이서 7장 22절. 그리하여 천사들의 성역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입에서 나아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행사하기 시작하였고, 그리하여 신앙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모든 선한 것을 붙잡았으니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그러하였느니라. 모로나이서 7장 25절. 몰몬이 요약한 백성의 기록에는 주님의 천사들에 대한 기록과 간증이 가득합니다. 경전 전반에 걸쳐 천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식과 신권과 위안과 확신을 필멸의 인간에게 가져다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몰몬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자신의 천사 같은 경험에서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있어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같은 방식으로 일하신다고 증언한 그의 조상들의 삶에서 신앙을 세우는 위대한 기적에 대한 기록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점을 염두에 두고 고대 그의 청중이 매우 악한 시대에 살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난무하는 시대. 그 시대의 성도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참된 제자가 되는 것은 결코 의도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몰몬은 스스로 위안을 주겠다고 결심하면서 또 그가 오신 후에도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믿는 신앙으로 구원을 받았고 신앙으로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나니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같이 분명히 그는 우리 조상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이르시되 너희가 받을 줄로 믿으며 신앙으로 무엇이든지 선한 것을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보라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하셨느니라. 모로나이서 7장 26절. 그러나 그러한 위험하고 불안정한 시대에 그러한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들의 생각에 대한 모든 추측은 추측에 불과하지만 몰몬이 몇 구절 뒤에 이렇게 말했을 때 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잠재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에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그가 이를 행하셨음으로 인하여 기적이 그쳤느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그리고 천사들이 사람의 자녀들에게 성역을 베푸는 일도 그치지 아니하였느니라. 모로나이서 7장 29절. 몰몬은 그들의 시대에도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다르지 않았다고 간증했습니다. 기적은 여전히 일어났고 천사들은 계속해서 성역을 베풀었습니다. 또 그들의 성역의 직무는 사람들을 불러 회개하게 하며 아버지께서 사람의 자녀들에게 맺으신 바 그의 성약을 이루고 그 성약의 일을 행하며 그리스도의 말씀을 주의 택하신 그릇에게 선포하여 그들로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거하게 함으로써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길을 예비하는 것이니라. 모로나이서 7장 31절. 선지자들 뿐만 아니라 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해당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임무는 사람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는 것이며 그리하여 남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가지게 하며 성신이 그들의 마음에 거하게 하. 모로나이서 7장 31에서 32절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The Why. 이 메시지는 분명 몰몬과 그의 고군분투하는 성도들에게 개인적으로 깊은 영향을 미쳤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대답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개인적일 수 있습니다. 몰몬경에서 개종한 레이맨인 왕은 멸망에 직면한 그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로 멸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그뿐 아니라 그가 우리의 자손들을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까닭에 이러한 일들을 미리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이니 그러므로 그는 구원의 계획을 장래 세대에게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알리시려고 그의 자비하심 가운데 그의 천사들로 우리를 방문하시는도다. 알마서 24장 14절. 단지 몇 장 후에 몰몬은 레이맨인들이 암몬과 모사이아의 다른 아들들을 영원한 멸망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천사들 알마서 27장 4절처럼 대했다고 말합니다. 이 형제들이 회개를 가르칠 때 그들은 주님께서 보내신 천사로 여겨졌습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것이 중요한데 킹 제임스 성경에서 종종 천사로 번역되는 히브리어 단어 말라크 MALAKH는 사자로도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 짧은 몇 구절에서 몰몬이 배운 교훈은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떻게 신앙과 소망과 사랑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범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주님의 천사들을 그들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범으로 치켜세웠습니다. 모사이아의 아들들이 암몬 백성에게 천사였던 것처럼 몰몬 시대의 성도들은 동족에게 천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후기에 제프리 R. 홀런드 장로님은 휘장 양편에서 오는 천사와 보이지 않는 천사에 대해 심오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늘의 도움에 대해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시기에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 파견된 천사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모든 천사가 휘장 저편에서 온 것은 아니라는 점을 상기하게 됩니다. 그들 중 일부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매일 함께 걷고 이야기합니다. 그들 중 일부는 우리 이웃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 중 몇몇은 우리를 낳았고 나의 경우에는 그들 중 한 명이 나와 결혼하는 데 동의하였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들의 친절과 헌신에 나타나 천사 같다는 말만 떠오를 정도로 선하고 순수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때만큼 천국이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몰몬과 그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의심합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기도로 주님을 찾고 어떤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오게 될 응답, 심지어 기적을 구합니다. 때로 우리는 멈춰 서서 주님께서 우리 길에 사람들을 두시는 작고 단순한 방법들을 숙고하지 못합니다. 또 어떤 때는 우리가 무언의 속삭임을 따름으로써 그분의 사자로서 그리고 그분의 천사로서 봉사하는 순간들을 자신도 모르게 간과하기도 합니다. 그가 속삭이는 방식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노력하세요. 내가 아직 여기 있으니까. 회개하세요. 몰몬에게서 천사에 대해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기적의 날이 그치지 않았으며 필멸의 천사와 불멸의 천사들이 여전히 인간의 자녀들을 보살핀다는 것이 영광스러운 현실입니다.